동사의 모양을 변형시켜서 받는 목적어, 동명사로 받을 수 있고 to부정사로 받을 수 있다 그랬거든요. 동명사로 받을 때는요, 이제까지 있었던 어떤 일들, 경험, 감정, 일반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을 동명사로 받는다라고 했고요. 어떤 동사가 뒤에 동명사로 받을 때의 느낌이 살짝 좀 다르고 to부정사를 받을 때의 느낌이 다르다라는 거 오늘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 예문으로 forget 이라는 단어 알아볼게요. I forgot to meet him 이라는 to부정사를 받는 forget이라는 단어의 의미와 I forgot meeting him 이라는 이 동명사를 받았을 때의 forget 이라는 동사 의미가 어떻게 다른지 감각을 살펴보는 거거든요. I forgot to meet him. 만나야 하는 것을, 미래에 있어야 되는 어떤 것을 이 forgot 한 거예요. To meet him. 그를 만나야 되는 것을 forgot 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목적성, 어떤 방향, 약간 앞으로 있어야 되는 것들, 계획 이런 것들을 to 부정사로 이 동사를 명사화 만드는 거잖아요. 만들어서 그를 만나야 하는 걸 까먹었었어. 어, forgot은 과거예요. Forgot to meet him. I forgot to meet him. 이렇게 to부정사를 쓰고요. Forgot meeting him. 동명사. Forgot meeting him. 앞에 있었던 것을 기억을 못 해냈어 라는 의미가 좀 달라요. 그래서 I forgot meeting him. 어, 내가 그 남자를 만난 적이 있었는지 아, 전혀 기억을 해내지 못하고 있었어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 전에 이 남자를 만났던 것을 I forgot meeting him 동명사를 써요. 그리고 I forgot to meet him. 걔를 만나야 하는 것을 까먹은 거예요. 이렇게 느낌이 다르다는 거. I forgot to meet him. I didn't meet him because I forgot to do it. 이란 뜻이고요. I forgot meeting him은 I don't have a memory. 어, 기억이 없어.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 느낌을 살렸을 때 이 to부정사와 동명사의 감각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면은요. 말을 했는데 어 불편하네? 좀 틀렸네? 라는 게 감각적으로 툭툭 살아나는 그런 영어 오늘 연습하고 있거든요. 두 번째로 go on 이라는 동사를 써요. 뭐 phrasal verb죠. 구동사를 쓰는 건데요. He went on to learn English and French. He went on to learn English and French. 이거와 He went on learning English and French. 이 두 개의 차이 또 느낌을 알아볼게요. He went on to learn English and French. 이거는요. 앞에 뭔가가 어떤 일을 마치고 그 다음에 to learn English and French를 한 거예요. He went on to learn English. 이런 거는 앞에 거 뭐 하고 난 다음에 더 나아가서 Um, to learn English and French. English랑 French를 배우는 거를 더 한 거예요. 앞으로 나간 거예요. 그리고 he went on learning English and French는요. 어, went on, go on, continued. 앞에 하던 거 그냥 계속 했어. His mom and dad disagreed, but he went on learning English and French. 엄마 아빠는 반대했어. 하지만 걔는 그냥 쭉 밀고 나간 거야. He went on learning English and French. 앞에 했던 거를 쭉 뒤에도 했어요. 과거에 했던 것들. He was learning English and French예요. 그거를 went on 한 거예요. 느낌이 달라요. He went on learning English and French. 앞에 하던 거 쭉 했어. 어, um, he went on to learn English and French. 앞에 거 끝내고 그 다음 거로 미래지향적이고 어떤 계획. He went on to 그 방향으로 나갔어. 영어를 공부하고 French를 공부하는 방향으로 나갔어. 라는 느낌이 좀 달라요. 근데 물론 이렇게 좀 느낌이 다르다라고 해서 interchangeable하게 쓰면은 틀리냐? Context 안에서 알아듣는 분들 많아요. 어, 어떤 동사들은 이것으나 저것으나 똑같은 의미일 때도 되게 많고요. 그래서 뭐 굳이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되긴 하지만은 이 느낌을 다르다라는 거를 '아, 이 미묘하구나. 이거 참 어렵네. 이, 이 뉘앙스를 어떻게 알아?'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 이걸 배워 놓으시면은 다음에 to부정사 할 때 굉장히 쉬우니까 감각 살리는 그런 영어 계속하세요. She quit to work here. She quit to work here. 다른 거 뭔가를 그만뒀어. 여기에서 일하기 위해서. 앞에서 무슨 대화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I thought she was working for this other job. 걔 다른 job 하는 줄 알았더니 oh yeah, she quit to work here. 그거 그만뒀어. 여기에서 일하려고 라는 뜻이에요. She quit working here. 여기 때려쳤어. 아예 느낌이 굉장히 다르죠. 이제 중고등학교 때 stop 가지고 시험 봤던 그런 내용이랑 비슷해요. Quit, stop, she stopped to call you. 잠깐 멈춰서서 전화하려고 했어. She stopped calling you. 너한테 전화하는 것을 그만뒀어. To 부정사를 목적어이기 때문에 을을 넣잖아요. 그러면은 느낌이 좀 달라요. She stopped to call you. 너에게 전화하려고 stop을 했어. She stopped calling you. 전화하던 것을 stop을 했어. 영어의 이 목적어 자리에 있는 것들을 전부 을를로 해석을 해버리면은 좀 낭패를 보는. 그래서 아, 이런 게 영어의 목적어구나라는 거를 좀 감각을 다르게 좀 shifting을 좀 하셔야 돼요. 이 느낌을 좀 방향 전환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she stopped to call you. 너에게 to call 하려고 stop을 했어. She stopped calling you. 너에게 전화하는 것을 stop을 했어. 뭐 동명사가 가지는 게 훨씬 더 우리나라 말의 목적어의 느낌이 나요. 자, 이번에는 regret이라는 동사가 받는 이 목적어에 대해서 또 알아볼게요. I regret to tell you that we can't hire you. 이런 말 하기 좀 미안한데, 어, 이런 말 하기 좀 거시기 한데, 어, we can't hire you. To tell 하는 것을 저하게 돼, regret 하게 돼 라는 뜻이에요. 앞으로 너에게 말할 것을 좀 저하게 될 것 같은데 유감이지만 이라는 뜻이에요. I regret to tell you that we can't hire you. I regret telling you. 너한테 말한 거, 그 전에 말했던 것을 후회해. I regret telling you his secret. Telling you 하는 것을 후회해. Regret이에요. I regret to tell you. 좀 유감스러운 마음이 드는데 to tell you, 뭐뭐 하기에. I regret telling you that we can't hire you는 좀 느낌이 이상해요. I regret telling you, 너에게 telling 하는 것을 후회를 하는데 we can't hire you. 이게 뭔가 이렇게 단추가 좀 잘못 끼워진 느낌의 영어 sentence예요. 이거를 그냥 아, to부정사로 쓰는 목적어, 뭐 동명사로 쓰는 목적어로 외워서 말씀을 하시면은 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I regret to tell you that we can't hire you. 이런 말 하기는 좀 유감스럽지만 목적, 방향 이게 좀 있어야 되고요. I regret telling you. Telling you 했던 거를, 앞에 했던 거를, 과거에 있었던 것들을, 어떤 사건을 regret해, 후회해 라는 뜻이에요. Remember라는 단어를 해볼게요. She remembered to visit her grandmother. Grandmother를 visit하는 거를 remember 한 거예요. 해야 되는 것을, visit 해야 되는 것을, visit 해야 되는 걸 까먹지 않은 거예요. She remembered to visit her grandmother. 똑같아요. She remembered visiting her grandmother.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이제 아시겠죠? Grandmother를 visit했던 거를 기억을 해낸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제는 try라는 동사에 대해서 헷갈리지 않으실 것 같아요. I try to open the window. I try to open the window. 노력을 했어. Try to. 뭐 하려고, 뭘 하기 위해서, 목적성이에요. 오픈을 하려고 try를 한 거예요. 이거는 노력을 해봤어요. I tried opening the window. 시도를 해봤고 opening the window를 try를 했어. 그러면은 영어 있는 그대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Opening the window를 try를 했어. 과거에 해봤어. 시도해봤어. I try opening the window.
아마 이 예문에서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거든요. The room was stuffy, so I tried opening the window, turning on the A C, and et cetera. 룸이 너무 답답해서 어, 창문 여는 것도 시도해 봤고 뭐 에어컨도 켜봤고 이렇게 해봤거든. 이렇게 시도해 봤어. 뭐 노력한 게 아니라 이런저런 것들 중에 이런 옵션을 해봤어.
I tried to open the window. 내가 노력을, yeah, I tried to open the window. I tried to lose weight. Lose weight을 하기 위해서 목적성이에요. Try를 해봤어. 노력을 해봤어. I tried doing something.
시도해봤어. I try to do something. 방향성, 목적성 있어야 돼요. 노력해봤어. 이렇게 뒤에 있는 목적어예요. 목적어가 동명사로 나올 때는 을, 를 이렇게 우리나라 한국말의 목적어의 기능을 가지게 하는 을, 를을 붙이면은 해석이 되고요. to부정사로 쓰면은요, 뭐 위해서, 뭐 하려고, 목적어의 느낌이 아니고 계획, 노력, 방향, 목적성 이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는 to 부정사. 주어와 동사가 있어요. 이 동사가 같은 동사일지라도 뒤에 나오는 목적어가 to 부정사의 모양을 띠느냐, 동명사의 모양을 띠느냐에 따라서 뉘앙스가 다르다. 아, 그 느낌이 다르구나. 이렇게 영어의 감각을 살리셔야지 말을 할 때 내가 공부했던 거 going through 하면서 이렇게 시험 보듯이 어느 것을 pick해야 되나요? 이렇게 안 하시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가끔 얘기하는데 저 이제 골프 배우거든요. 늘 하는 얘기가 힘 빼세요 라고 하세요. 네, 힘 빼는데 가장 방해되는 요인이 뭐예요? 그러면 스윙할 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손은 어떻게 해야 되고, 코킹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뭐 몸은, 몸통은 어디까지 회전해야 되고, 생각이 너무 많으면 힘이 안 빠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생각 없이 툭 쳐야 돼. 연습할 때 다 했던 거를 그냥 연습하듯이 그냥 툭 해야지 힘이 빠져 라는 걸 듣고서 영어도 똑같아요. 영어 말할 때 어느 전치사, 동명사 혹은 to부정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이 말을 할 때는 난 이 느낌이야. 내가 연습할 때 이 느낌을 가졌을 때 했던 말은 이거야 라고 통째로 이게 유닛이어야 돼요. 제가 지난번 또 다른 영상에서 간단하게 듣기, 간단하게 말하기 이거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간단하게 말하기의 맛배기 부분이에요. 내가 말을 할 때 훈련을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간단하게 내가 전달하고 싶은 감각을 말을 툭 하는 거예요. 연습을 해놨기 때문에. 즉 간단하긴 하지만 쉽지는 않아요. 영어 자꾸 쉬운 거 찾으려고 하고 꿀, 꿀팁 찾으려고 하고 어느 선생님이 뭐 이렇게 하면은 뭐 하루 만에 정복하게 하게 해준다라는 거 해보셔서 알잖아요. 하루 만에 정복 안 되거든요. 간단하지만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방법으로 훈련하시고 말을 할 때는 생각 없이 하세요. 어. 아, 내 느낌이 이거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고 틀려도 괜찮으니까 내가 훈련해 냈던 그런 정도만 말을 하자. 편하게 내놓자 라는 느낌으로 내가 아는 건 이만큼인데 내 영어 실력이 이 정도인데 너는 내 말을 알아듣니? 너랑 나랑 소통할 수 있니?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거라 그랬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이 to부정사에 대해서 또 알아볼 건데요. 이제까지 우리가 웬만큼 이 groundwork를 해놨기 때문에 너무 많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 to부정사로 같이 훈련해 볼게요. 헤일리였어요.